안녕하세요, 실버스컬입니다. 이번에 비주기의 보상 포켓몬이 그림자 뮤츠로 변경되면서 비주기와 대결해서 승리하셔야 할텐데 초보분들이 잡는 게 힘들다는 분들이 계셔서 공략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비주기의 특징을 알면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쉽게 클리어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씨피 천오백 미만의 포켓몬만 사용해서 비주기를 클리어하는 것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럼 비주기 이 탄 페르시온 강철톤 뮤츠를 사용하는 비주기 공략을 시작하겠습니다.
비주기의 첫 번째 특징이 교체, 차징기 등이 발생할 때 이 초간 공격을 멈춥니다. 방금처럼 교체가 발생됐을 때 지금 그냥 맞고 계신 거 보이시죠? 만약 페르시온이 어렵다면 이걸 이용하면 두 대 더 때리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지금처럼 비주기는 쉴드를 바로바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상성 고려를 하지 않고 가장 에너지가 적게 필요한 스킬을 써준다면 니드킹이 등장했을 시 쉴드가 없는 상태가 될 테니 조금 더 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히 그로우 펀치 같은 건 필요 에너지가 적고 버프까지 있는 스킬이라 이런 경우에 매우 득이 되는 스킬이죠. 페르시온에서 쉴드를 다 뺀 상태이고 몸빵으로 버틸 수 있는 상황이라면 에너지를 모으며 평타 마무리한다면 뒤에서 매우 유리한 플레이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지금처럼 페르시온이 차징기를 써준다면 오히려 좋습니다. 페르시온의 차징기가 끝난 시점에도 이 초가 멈추기 때문에 페르시온에게 맞지 않고 에너지를 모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주기의 첫 번째 특징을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에너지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비주기가 덱을 교체되는 상황도 이 초가 멈춰있기 때문에 스킬을 쓰기 전에 이 초 정도는 더 때려주고 쓰면 에너지를 더 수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강철톤 비주기는 클리어하기 쉬운 게 격투 타입의 약점을 찔립니다.
즉 페르시온을 잡기 위해 준비한 격투 포켓몬이 살아있고 페르시온에게 에너지를 모은 상태라면 일반 특징을 이용해 다음과 같은 재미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요.
한 대도 맞지 않고 강철톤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 초, 이 초, 차징기. 방금 공격은 들어왔는데 곤율건이에게 데미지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에너지 수급이 좋은 카운터 평타와 에너지 소모가 적은 그로우 펀치, 페르시온에게 미리 파밍해 놓은 에너지가 조합되면 지금처럼 한 대도 맞지 않으면서 플레이가 가능하죠. 하지만 지금 같은 플레이는 제 곤율건이가 씨피 천오백 미만의 약한 곤율건이기 때문에 이만큼 에너지 수급이 돼서 가능한 플레이고, 여러분들은 이것보다 강한 포켓몬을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어려워서 어느정도 데미지를 준 뒤엔 포켓몬이 사망할 것입니다. 강철톤은 격투, 땅, 불, 물의 약점을 찔리니 이 타입 몬스터로 두 번째 덱을 준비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곤율건이 한 마리로 뮤츠까지 왔네요. 그런데 곤율건이는 악타입 포켓몬이라서 속임수가 있어서 또 이것도 뮤츠를 공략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운이 좋으면 곤율건이 한 마리로 비주기 공략도 가능합니다. 와, 그로우펀치로 <laughs> 강화된 속임수 엄청 강합니다. 반피가 날아갔습니다. 방금 전 렉 때문에 한 대에서 두 대 정도 프리징이 있었던 거 보셨나요? 만약에 그 렉이 없었더라면 한 대를 더 때릴 수 있을 것이고 속임수가 차징되어서 곤율건이 한 마리로 비주기를 클리어했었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곤율건이 한 마리로 비주기 클리어하는 거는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안타깝지만 그냥 클리어를 하긴 했었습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게 비주기가 클리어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실버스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